친구, 좀 살살하게나. 자, 또 화요일이 되면 신템이 나오지. 오늘은 자막만 넣으려다가 할 말이 좀 있어서 갈수록 복잡해지지. 근데 진짜 이 모마를 이해하고 플레이할 정도면 상당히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야. 이 모마를 하는 친구들은 진짜 모마 제껴놓고 딴 거에 집중하고, 예를 들어서 공부에 집중하면 진짜 진짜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좋은 진짜 성적도 올릴 수 있고, 어디 가든 내가 생각엔 이거 이해할 정도면 성공할 머리를 가지고 있어. 그건 확실해. 나? 난 이거 그냥 취미로 하는 거야. 치매 예방으로. 근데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니라 이번 행템에 대해서. 이번 행템을 요약하자면 건설 시 35%로 내 지역 순간이동하고 주사위 1회 찬스를 줘. 여기서 미발동되면 15%씩 성장해. 이게 체험판이고 실제 출시될 때는 뭐 이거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지. 그리고 보조 옵션을 고정해서 상대가 블랙홀 설치 시 80%로 블랙홀과 화이트홀의 위치를 바꿔치기 하는 이 보조 옵션을 고정적으로 줘. 여기서 이걸 주는 거 보면 실제적으로 출시될 때도 뭔가 이 행템을 저격하면 아마 이 보조 옵션을 지정해서 주지 않을까 싶어. 한번 써봤는데 이 행템하고 보조 옵션이 꽤 잘 어울리더라고. 자기 땅 밟았을 때 좋은 캐릭터들, 비교적 최근에 나온 캐릭터들하고 잘 어울려요. 예로 레나, 슬슬 묻히려다가 이 행템으로 다시 좀 떠오를 것 같아. 행템 이름은 뭐 순간이동 점핑 슈즈, 아니면 1+1 초대권, 아니면 1+1 슈즈, 초능력 슈즈, 번개 슈즈, 뭐 이런 거 비슷하게 나오겠지. 라건장이 나오기는 아직 이르지. 라건장이 나오면 뭐 너나 나나 전부 다 건장 두 개씩 짚고 다니까 모마 재미가 확 떨어지겠지. 언제부턴가는 매달 초 신캐릭이 나오면 모마에서 생각하는 그거하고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되는 행템이 출시돼. 물론 그게 실제 신캐릭터하고 잘 어울릴 때도 있고 조금 덜 어울릴 때도 있긴 한데 아무튼 그래. 이번에도 니콜을 겨냥해서 출시한 행템인데 반사이익으로 비형랑, 레나 이런 캐릭터가 많이 보지. 그리고 보조 옵션은 특정 캐릭터를 견제한다기보다는 초건 정불증 조합을 견제하는 보조 옵션인 거지. 요즘 하도 초건하고 정불증 들고 다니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거 견제시키려고. 그래서 내 결론은 35%는 조금 매력이 덜하다. 그리고 행템 스킬이 특정 몇몇 캐릭터에 편중된 스킬이다. 45% 정도 나면 한번 과금도 생각해 볼 만한 능력치다. 근데 그러면 비형랑, 레나 같은 특정 캐릭터에 너무 좋은 행템이 돼버린다. 밸런스가 좀 무너질 수 있다. 그거지. 그래서 이렇게 나올 경우 나는 다이아 쓸 매력을 못 느낀다. 이게 결론이지. 자, 그럼 뒤에 영상에서 이 신행템이 연속 3번 터지면 어떻게 되는지 그걸 한번 재밌게 봐줘. Thank you.
자, 이건 소피가 4라인 넘어갈 때 세계형이 보통 터지잖아, 50%로. 근데 안 터질 경우가 있어. 안 터질 경우를 대비해서 안 터지더라도 신행템에 의해서 내 지역 이동으로 3라인으로 다시 가서 주사위를 한 번 더 던지고 4라인으로 다시 넘어와서 세계형이 다시 발동되면 50%니까 발동되면 한 번에 게임을 끝내버리는 그런 그림을 내가 그리고자 한 거거든. 그런데 신행템이 먼저 발동이 돼. 그러니까 소피아는 적용할 수 없는 거지.